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서는 직접 매입한 차량만 소개를 해드리니 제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일체 없습니다. 그런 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g80 삼 점 팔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자, 추가 옵션만 팔백이십만 원이 들어간 지금 그런 차량입니다. 제가 하나하나 지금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옆에 성능 띄워드립니다. 용도 이력도 없는 그런 차량으로 자, 내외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g80 삼 점 팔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굉장히 옵션도 빵빵하게 많이 들어간 지금 그런 차량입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은 이 반사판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차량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부터 이제 레이드 센서로 차간 거리까지 유지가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은 삼 점 팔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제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서 이제 핸들을 꺾었을 때도 이제 그런 방향으로 이제 꺾어주는 그런 편리성까지 한꺼번에 갖춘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우측에서 보시면은 이게 전체 풀 샷을 봤을 때 이게 tan brown 색상으로 자, 굉장히 우아한 브라운 색상의 지금 그런 차량이 그 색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휠도 보시면은 휠 도색까지 네 짝 다 마친 상태로 굉장히 깨끗하고 지금 훌륭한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외관 상태도 저희가 신경 써서 광택이나 이제 도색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 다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around view 카메라까지 지금 이렇게 깨끗하게 지금 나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까지도 정말 좋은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단부까지도 까짐이 없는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 차량 지금 제가 움직이면서 살짝살짝 실내가 보이는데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지금 추가가 돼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나머지 다시 한번 실내 들어가서 설명을 드릴 건데, 자, 뒤쪽 휠도 보시면은 자, 까짐이 없는 저희가 휠 도색까지 다 마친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뒷부분을 보시면은 자, 이 g80 디자인과 그 다음에 이 tan brown 색상이 굉장히 조화가 잘 이루어져서 이렇게 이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혀 질리지 않는 이 대형 세단 이 디자인. 그리고 이제 전동 트렁크 안 상태를 지금 보시면은 자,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 굉장히 넓고 이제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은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쪽에서도 보시면은 요새 침수 걱정이 많으실 텐데, 자, 침수 흔적 절대 없는 이제 그런 차량으로 만약에 침수 시는 저희가 지금 백 퍼센트까지 환불을 저-, 정상적으로 지금 다 해드리니까 그 절대 거-, 그런 걱정 하지 않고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에서도 보시면은 자, 우는 거 하나 없는 지금 아주 좋은 외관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용도 이력은 없지만 단순 교환은 지금 두 곳이 들어가 있습니다. 문 두 개만 단순 교환이 있고 다른 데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어설프게 도색이나 외판 작업을 했을 때 이 도장면이 굉장히 매끄럽지 않게 지금 재생이 되어 있을 텐데, 지금 이 차량은 교환이 되어 있어서 단차도 하나 없는 지금 그런 좋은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외관 다시 한번 설명을 마무리 지어 드리면서 이제 내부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지금 도어 트림부터 지금 보여드리면은, 자, 이 차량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약 이백만 원 상당의 지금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브라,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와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리어 후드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부터 버튼들까지도 까짐이 없는 좋은, 좋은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고, 자, 실내로 들어가서 시동을 걸었을 때, 자, 단번에 조용하게 시동 걸리는 이 차량 실키로수 지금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로 지금 딱 적당히 탄 그런 모습의 지금 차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핸들에서 보시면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버튼 지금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차선 이탈부터 이제 후측방 감지기, 그리고 리어 커튼 버튼까지도 여기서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차량 그리고 전방 추돌 방지까지 지금 다 들어가 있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이기 때문에 보험 최대 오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고, 그 다음에 에이치유디 이렇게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점 이 인치 내비게이션에서는 이렇게 접속 상태나 빠른 이런 모습들까지도 굉장히 지금 좋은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제 공조기 버튼들까지도 까짐이 없는 좋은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양쪽 통풍 시트부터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디아이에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컨트롤러, 이 모든 컨트롤러 할 수 있는 이 디아이에스 버튼들까지도 지금 다 들어가 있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고, 작동 상태 굉장히 훌륭합니다. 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은 이렇게 우아하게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들, 리어 후드 지금 이런 시스템들까지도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서, 자, 전면부 설명 마무리하면서 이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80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자, 전 차종, 전 좌석이 이렇게 고스트 도어로 지금 다 들어가 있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굉장히 작동 상태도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프레스티지 등급 최고급 사양에서는 이렇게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가 들어가 있어서 실내 지금 소음까지도 더 지금 잡히는, 더 조용해지는 그런 모습들까지도 지금 보여드리면서, 자, 개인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는 수동 커튼들, 그 다음에 뒤쪽에서도 적용이 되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은 뒤쪽 리어 후드까지 드-, 들어가 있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상태들도 깨끗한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갔을 때는 양쪽 여-, 열선 시트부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프론트 움직일 수 있는, 앞좌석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버튼들까지, 그 다음에 리어 커튼 버튼까지도 여기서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하고, 여기서 이제 라디오 시스템 모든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컨트롤러까지, 그리고 이 차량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지금 추가가 되어 있어서 이제 개방감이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삼 점 팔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지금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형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팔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을 입고했습니다. 제네시스 G80 삼 점 팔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 추가 옵션만 팔백이십만 원으로 실내를 밝혀줄 디자인 시그니처 셀렉션과 개방감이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 스마트 센스 패키지까지 다 포함이 된 그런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신차가 칠천만 원에 출시가 되었고 현재 중고 판매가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지금 판매 중에 있습니다. 자, 위쪽에 직통번호를 전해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